골프를 사랑하는 육백만 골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골프 패션 꿀팁 엠씨를 맡은 스타일리스트 이로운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야구 여신에서 골프 여신이 되고 싶은 스포츠 아나운서 <laughs> 김세연입니다.
<laughs> 세상에나.
반갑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 막상 골프는 시작하셨는데 어떻게 입어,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 체형에는 어떤 골프 패션을 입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둘이 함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에스에스 시즌에는 어떤 골프웨어를 좀 입으면 좋을까, 어떤 게 유행을 할지 직접 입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주제를 알려드릴게요. 아나운서시잖아요.
<laughs> 골프 패션 꿀팁! 오늘 주제는요, 이천이십이 스타일리스트가 궁예하는 골프 패션 트렌드입니다.
오! 저희가 골프웨어를 입어보기 전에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제 실제로 골프를 많이 치시잖아요.
음, 맞아요.
어떤 트렌드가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굉장히 많이 필드를 나가면서 느꼈던 점은 예약이 너무 어렵다.
아,
항상 꽉 차 있어요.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젊은 층이 굉장히 많이 유입됐다는 점입니다.
제가 봐도 확실히 트렌디한 디자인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젊은 층들이 골프를 많이 치다 보니까 이제 확실히 feminine하고 약간 여성스럽고 디자인적으로 되게 패셔너블한 그런 골프웨어들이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
맞아요.
스포츠케이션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어요?
그럼요. 저 스포츠 아나운서잖아요.
아, 진짜?
스포츠, 운동을 목적으로 하는 vacation, 휴가라는 거죠.
오.
요즘 팬데믹 이후로 시간이 많아졌는데 이 자기관리에 좀 투자를 하는 엠지 세대들이 여가 시간의 많은 부분을 스포츠에 좀 투자를 한다.
음흠.
그래서 골프가 더욱 붐을 일으키게 됐다는 거죠.
어. 그럼 세연님은 혹시 어떤 계절에 골프를 많이 치세요?
일단 봄에는 벚꽃도 예쁘고 날씨도 좋으니까 치고, 여름에는 너무 덥지만 잔디가 또 파라니까 치고, 가을 골프는 빚내서도 치는 거 아시죠?
음. 음? 사계절 다 치는 거네요?
<laughs> 다 치네요. 다 치네요.
<laughs> 뭐야?
다 칩니다.
근데 이상한 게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예전에는 이제 더우면 시원한 나라 가서 골프 치고 그랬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요새는 여행도 못 가고 하니까 아무리 더워도 어떻게든 치겠다고 <laughs> 그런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서 기능성 웨어도 되게 각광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골프 트렌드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제 비슷하게 쭉 이어지겠지만 그 어느 때보다 패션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아, 이렇게 또 트렌드를 굵직굵직하게 짚어보니까 빨리 골프웨어 입고 새 시즌 시작하고 싶네요.
세상에나.
네.
나가시기 전에 저희 트렌드 한번 짚고 넘어가야죠.
맞다, 맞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고고!
Let's go! 세연님 그새 이쁘게 갈아입고 오셨네요. 뭐야?
네.
왜 혼자만 예뻐?
<laughs> 짠!
진짜 어이없어.
아니, 처음에는 조금 무난한가? 너무 평범한가 했는데 입어보니까 라인도 예쁘고 일단 안 입은 것처럼 너무 편해요.
음, 제가 스타일링 했잖아요.
<laughs> 역시.
<laughs> 지금부터 골프를 사랑하는 육백만 골퍼 여러분들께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 놓은 시크릿 노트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제 비법을 전수해 드릴 거예요.
<laughs>
제 시크릿 노트 어딨죠? 여기 있네요. 던져주세요.
어머! 시크릿 노트다!
다 외웠지롱. <laughs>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제 세연 씨가 입으신 이런 착장도 있지만 이제 저희가 이쪽에 많은 네?
네. 음, 일단 이 착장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그렇게 feminine하진 않은데 뭐 해봤자 여기 밑에 이런 플리츠?
음,
하시겠지만 뒤에 이런 디테일을 넣어줘서 약간 두 살, 세 살 정도 어려 보인다. 그리고 상의에 보시면 지금 세로로 약간 주름이 져 있어요. 이런 거를 입으셨을 때는 조금 날씬해 보인다. 요거 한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안으로 넣어서 입으셔도 되지만 빼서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어머, 다른 스타일이다. 음,
아랫배 돋보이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빼서 리본으로 시선 분산 싹 시켜주면 내 뱃살 아무도 몰라요.
음,
그리고 넥 부분이랑 소매 부분에 이렇게 시스루 여성스럽고 섹시함까지.
여성스럽다. 진짜.
음.
다음 착장.
아, 난 절대 못 입는 옷.
아, 저는 사랑하는 옷입니다.
맞아.
라벤더.
이렇게 딱 입어주면 여기 밴딩에다가 보라 색깔 포인트 딱 주고 뒤쪽에도 이제 플리츠로 전체. 플리츠가 있으면 뭐다? 허벅지를 보완해준다.
이게 딱 달라붙는 또 재질이 아니라서 이 제품도 좀 체형 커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
그리고 다음 착장, 제가 사실 제일 기대하던 룩입니다.
어.
이렇게 핑크 포인트가 치마랑 연결이 되고,
요렇게. 그리고 저희가 여태까지는 계속 유넥, 그 다음에 반목 폴라 이렇게만 나왔었는데 브이넥이 나왔어요.
음,
브이넥을 추천드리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짚고 넘어가야 되거든요.
맞아요. 저예요, 저예요. 브이넥을 추천받아야 되는 사람. 턱 라인이 V라인이 아니에요. 약간 이쪽이 둥근 편이고 얼굴 폭도 있는 편이라서 목이 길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이유로 저는 브이넥을 정말 열심히 찾고 있거든요.
음, 어, 음, 그렇죠. 오! 요거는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목이 짧거나 두꺼우신 분들은 브이넥을 입음으로써 이제 목을 조금 연장시켜 주시면 이제 목이 훨씬 더 얇고 길어 보이거든요.
음, 맞아요.
얼굴형도 조금 더 뾰족해 보이고. 이거 청바지랑 입어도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진짜 그럴 것 같아요.
그냥 데님 팬츠랑 딱 입어도 그냥 뭐 카페 갈 때나 결혼식도 가 이렇게 입으면.
진짜 일상복으로 활용까지
음흠. 저희 다음 주제도 있잖아요.
빨리 만나볼까요?
이번에는 제, 저도 옷 갈아입고 올 거거든요. 기다려주세요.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로운님 빨리 오세요.
가요.
아니, 골프웨어 입고 온다면서 예고했잖아요.
골프요, 맞아요.
이게요?
맞아요.
헉! 그냥 약속 있어서 예쁘게 입은 것 같은데?
그쵸?
네.
요새는 진짜 젊은 친구들이 골프를 많이 쳐서 그런지 이렇게 캐주얼한 착장들이 진짜 많이 나와요.
헉, 예쁘다.
그래서 지금 안에 레이어드한 티셔츠는 그냥 집에 있는 반팔 티셔츠고, 그리고 이렇게 니트 베스트.
어,
필드 나갈 때는 어떻게 하냐? 스커트만 갈아입어 주시면 돼요. 스커트가 기장감이 되게 길어서 허벅지가 두꺼우시고 힙이 있으신 분들 진짜 완전 강추 강추할게요.
맞아요.
와, 이게 사실 허벅지가 있으시고 엉덩이가 있으신 분들이 나는 골프웨어를 못 입는다, 이렇게 예전에 생각을 하셨었거든요.
음. 아, 맞아, 맞아. 근데 허리 두껍게 밴딩으로 딱 잡아가지고 상의랑 하의랑 딱 나눠주면 다리도 길어 보여.
음.
그리고 기장감도 길어가지고 플리츠 쫙 돼 있으니까 저게 스커트인지 내 허벅지인지 아무도 몰라요.
맞아요. 너무 좋겠네요.
어. 지금 컬러도 완전 톤 한번 싹 눌러준 그레이 톤이라서 센스가 더 날씬해 보이고 싶다 하신 분들 이렇게 이렇게 입으면 진짜 확실히 캐주얼한 라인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이 친구 와그리 와그리가 어딜 가든 있어요.
이것도 예쁜데요? 너무 예쁘다. 음. 오! 와그리가 있네. 까만색도 준비가 돼 있는데
저는 좀 추울 때는 이렇게 all black으로 딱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음, 너무 깔끔하고 소재감이 다르니까 느낌도 좋고.
응. 그쵸, 그- 그리고 이거 한번 들어주셔야 돼요.
어머!
가디건인데 와, 이거는 진짜 말해 뭐해.
헉, 귀엽다.
활용도가 백 퍼센트예요.
지금 입으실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아, 저 지금 조금 추워가지고 이렇게만 걸쳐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우와! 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 막
와, 아니 자꾸 로운님이 자기 옷장 가서 옷 가져 입은 것 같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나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밑에 포인트로 아이보리 배색 딱 돼 있는 것도 그쵸?
진짜. 너무 센스 있다.
그리고 일단은 가디건 핏이 말도 안 돼요.
진짜 완벽하다.
핏이 너무 예쁘고 소재도 톡톡해가지고 아까도 말했듯이 안에 셔츠 레이어드 하셔가지고 슬랙스 하나 딱 입으시고 힐 신으시면 또 회사 가면 돼.
네. 음.
왜냐면 이게 젊은 세대들이 많아지면서 골프 칠 때만 입기에는 아, 골프복을 많이 사면 이게 돈이 얼마야 이렇게 계산하게 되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평소에도 이렇게 입을 수 있으면 뽕을 뽑을 수 있다는 거.
진짜.
네?
그냥 이런 스커트 위에 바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지금도 입어도 될 것 같아.
그쵸? 어, 너무 예쁘다. 이 타이밍에서 아노락 한번 나와줄 때 됐습니다.
아, 아노락 나와줘야죠. 어, 세상에나.
아, 아, 잘은 안 보이는데 여기 와그리가 숨어 있어요. 약간 바람막이처럼 이용도 될 것 같고요.
그거 등산 갈 때 입어도 되겠는데?
레깅스 위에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음, 크롭한 기장이라서 너무 이제 막 운동복 이런 느낌이 아니라 <laughs> 이렇게 입고는 그냥 헬스장을 가도 되고 뭐 테니스 치러 가서 추워도 입어도 되고 마지막으로 빠질 수 없는 원피스.
<laughs> 맞아요. 아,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그쵸? 약간 테니스복 같지 않아요?
너무 귀엽다. 맞아요.
음, 왜냐면 테니스 치시는 분들이 이제 골프로 조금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옷도 테니스 칠 때만 입는 옷 따로, 골프 칠 때 입는 옷 따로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같이 입을 수 있도록 하나 사가지고 이제 테니스장 갈 때도 입고 필드 나가실 때도 입을 수 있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young and unique 트렌드에 대해서 또 알아봤습니다.
어, 어, 가야죠, 가야죠.
저희 다음 컨셉도 알아봐야죠.
이제 겨울이 진짜 끝나가고 있어요. 날씨 엄청 따뜻해지지 않았어요?
네. 골프 시즌이 다가오는 것 같아서 너무 설레요.
어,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laughs>
전 여름이 더 좋아요. 사실 지금 더위를 위한 옷인 것 같은 게 긴팔인데 이걸 입고 나서 지금 더 추워졌어요, 지금.
맞아요. 저 지금 추워요.
그쵸? 긴팔인데 왜 추운 거죠?
요게 기능성 소재라고 한여름에도 이제 필드를 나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잖아요.
음, 네.
그래서 기능성 소재가 엄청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어요.
음,
거기에 긴팔이잖아요.
네.
타지도 않아요.
여러분, 반팔 입고 골프를 많이 치면 여기에 선이 생겨요.
음, 어, 세상에나.
정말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사실 일부러 민소매를 입거나 하는 방법은 있었는데 이렇게 긴팔로도 시원하게 여름에 골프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음. 요렇게 라벤더 컬러인데 화이트 베이스로 해서 시원하고 청량하고 딱 냉장고 바지, 쿨토시 요런 소재인데 훨씬 더 얇고 어, 비침 없고, 그리고 요쪽은 엄청 얇은 니트 소재로 돼 있어요.
이게 너무 좋다.
팔 부분은 시원하게, 여기는 얇기 때문에 니트지만 통기성도 훌륭하다고 이제 소개를 드릴 수 있죠.
어, 다음 착장.
어, 또 메로나예요?
사실 여름에 민트 컬러가 진짜 예쁘거든요.
음.
화사하고
요거는 아까랑 다르게 메쉬 소재예요. 엄청 시원해요.
한 홀 치고 나서 땀이 좀 많이 났다. 그러면 다음 홀까지 카트를 타고 이동하면서 부는 바람에 바로 옷이 마를 수 있는 소재입니다.
건조기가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다음 착장 볼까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커플룩 아니에요?
어, 근데 상의가 뭔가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다르네요, 디테일이.
음. 달라요. 요거는 뒷부분에 메쉬 소재가 돼 있고 여기에 펀칭이 엄청 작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너 속옷 비칠 염려 없이 여기다가 하얀 색깔 선캡 하나 딱 써주고 머리 반묶음 하면 필드 여신.
음.
다음으로는
어, 이건 넥라인이 좀 특이한데요?
그쵸?
음.
여기 넥 부분에만 메쉬 소재로 돼 있어서 제 스커트 위에다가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진짜.
끝 가지고 음, 오, 화사해.
여기랑 포인트 부분이 연결이 되네요. 오, 예쁘다.
근데 기능성까지 다 갖췄다.
네, 이렇게 해서 기능성 트렌드까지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저 지금 이렇게 옷을 입었더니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기분도 좋은데 지금 딱 무슨 느낌 드시죠?
봄이죠, 여러분.
벚꽃 같지 않나요?
아, 벚꽃 같아요. 벚꽃 폈을 때 골프 치면 진짜 예쁘고 사진도 너무너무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도 트윈 룩을 입고 나왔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입은 룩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핑크도 쨍한 핑크도 아니고 약간 핫핑크도 아니고 그 중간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나이대 상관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저는 솔직히 핑크를 잘 입진 않아요. 근데 입고 나와서 봤는데 웬걸.
음, 너무 잘 어울려요.
핑크를 잘 즐겨 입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친구가 핑크 덕후다 하면 어쩔 수 없이 입어줘야 되거든요.
<laughs>
<laughs> 그럴 때는 이제 스커트에 핑크 주고 상의는 화이트로 가면서 이런 디테일 포인트에 핑크 조금씩 넣어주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 룩을 연출하실 수 있거든요.
맞아요. 어,
그래서 이 친구가 세상 과하기 때문에 이제 옆에 서도 나는 어 뭔가 더 신경 쓴 것 같은 서브 여자 주인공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답니다.
맞아요. 다음 착장도 볼까요?
네, 요거는 조금 아 핑크 싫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핑크 룩을 내가 세연 씨한테 맞춰줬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야 다음에는 내 스타일로 입어 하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요렇게 입고 세연 씨가 조금 요렇게, 요건 저는 약간 이렇게 모던하면서 그냥 깔끔한 느낌 이런 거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좋아요. 네. 굉장히 발랄한 디테일이 있어서 이렇게 했어.
그리고 스윙할 때 한번 싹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둘이 two shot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면 센스가.
그러니까 컬러 네이비로 맞춰주시면 무난하지만 센스 있는 트윈 룩을 연출할 수가 있답니다. 요건, 요거는 살짝 그 사진 찍으러 가는 것보다는 우리 운동하러 가는 거잖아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운동에 진심인 친구들.
맞아요. 맞아.
그런 친구들이 이렇게 딱 입었는데 와, 디자인도 빠지지 않아.
오.
어, 쟤네들 전문가인가?
그리고 무조건 여성스럽고 무조건 사진을 위한 게 아니라 뭔가 편하면서도 활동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음.
음.
컬러별로 트윈 룩을 맞춰 입었을 때 다 다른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친구랑 같이 필드 나갈 때 옷 맞춰 입고 나가면.
너무 훌륭한 스포츠케이션이 되겠네요.
지금까지 제 요 시크릿 노트에 들어있는 이천이십이 년 골프웨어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재밌으셨어요?
아, 너무 재밌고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최고.
저희 복습 짚고 넘어가야죠. 한번 총 정리해드릴게요. 너무 아쉽지만 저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에요.
안 돼요.
가지마! 걱정 마세요. 이 영상이 끝이 아닌 거 아시잖아요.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이제 이천이십이 년 골프 패션 트렌드를 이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필드에 나가서 예쁜 사진도 찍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아쉽지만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스포츠 아나운서 김세연.
오늘의 엠씨 스타일리스트 이로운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